나는 막 뚱뚱하다고 막, 막 자신감이 없고 그러지 마. 야, 니네는 평생 날씬할 것 같아. 예, 너나 잘하세요. 너네 혹시 먹토 뼈말라족 프로아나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 쌤이 뭔 말하려는지 벌써 눈치챘지? 어쩌면 오늘 주제는 조금 숨기고 싶어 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게 더 위험해. 쌤이 거식증이랑 폭식증, 우리 섭식장애에 대해서 다 꺼내놓고 얘기해 주려고 해. 아, 근데 내가 누구냐고? 나는 정신과의사 박서희. 내 어릴 때 별명은 까
그럼 폭식은 어느 정도를 폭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치, 그게 좀 주관적이긴 하거든. 보통 두 시간 이내에 평소 자기가 먹는 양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을 먹고, 자, 그로 인해서 불편하거나 불쾌감을 느껴야 돼. 그건 폭식이야. 야, 근데 니네 헷갈리지 마라. 야, 그냥 많이 먹고 편안하게 기분 좋게 누워있어. 그건 그냥 과식이야.
그럼 거식증은 식욕이 아예 없는 거예요?
거식증이라고 해도 사실 식욕이 있어. 아니, 오히려 더 음식에 집착하고 더 먹고 싶어 해. 근데 그거를 억지로 참아내는 거지. 근데 얘들아, 약간 무서운 얘기를 쌤이 하나 해줄까? 정신건강의학과 질환 중에서 사망률이 가장 높은 질환 뭘까? 바로 거식증이야. 그 정도로 심각해. 야, 생각해봐. 제대로 안 먹는다는 게 어느 정도냐면은 막 먹는 대로 토하고 막 이러니까 우리 몸에 왜 이온 음료 할 때 그 이온 있잖아. 그런 게 균형이 깨져. 굉장히 정교하게 조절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실신을 하거나 부정맥으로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어. 우리 몸에 연료가 없으니까 꼭 필요한 물질을 못 만들어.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져, 치열이 안 돼, 빈혈 수시로 일어나, 머리가 띵하게 아프고 뇌 영양 부족으로 집중력이 떨어져 우울하고 불안하고 감정 조절 안 돼. 게다가 십 대 때 뼈가 단단해진 게 평생 가거든? 근데 이때 골다공증이 와. 그럼 어떻게 돼? 평생 뼈가 잘 부러져. 어, 그다음에 막 부종을 예방하는 것도 사실 단백질인데, 어, 이것도 못 만들어내. 그러니까 더 붓는다, 너네. 그리고 생리 불순 오고, 그것만 있니? 피부 푸석푸석해지고 키도 안 커.
그럼 왜 유독 십 대들 사이에서 식이장애가 많아지는 거예요?
네, 쌤이 고민을 좀 해봤어. 근데 사실 그게 어쩌면 좀 당연할 수도 있겠더라. 왜냐하면 감정 조절 어려워, 자존감 불안정해, 대인관계 힘들어, 완벽주의적 성향 있어. 근데 너네, 니네 나이대가 딱 그래. 감정이 날뛰지, 자존감은 아직 형성이 잘 안 됐어. 친구 관계는 가족보다 중요해. 게다가 애들끼리 전부 아이돌처럼 마른 몸매를 선호하는데 혹시 막 나만 뚱뚱하다고 놀린다고 하면 진짜 얼마나 짜증나. 소외감을 느끼겠지. 그래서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 쌤이 정신과 의사니까 일단 정식 명칭을 좀 알려줄게. 거식증은 Anorexia Nervosa. 근데 너네 꼭 내가 영어 쓰면 뭐 하더라? 어, 신경성 식욕 저하증이라고 하고, 폭식증은 Bulimia Nervosa.
신경성 폭식증이라고 해. 일단 거식증이랑 폭식증 정확하게 설명을 해줄게. 거식증은 잘 먹을 수 있는데 어, 살찔까 봐 무서워서 음식을 안 먹는 거야. 근데 만약에 먹더라도 막 다 토해버리거나 설사약을 억지로 먹어서 똥으로 막 다 싸. 그래서 저체중의 상태를 말해. 저체중인 게 포인트야. 이에 반해 폭식증은 조절되지 않게 막 반복해서 폭식을 하고 역시나 체중이 찔까 봐 두려워서 토하거나 설사제를 먹는 등의 행동을 하면 폭식증이라고 해. 체중은 정상이거나 그 이상이야. 야, 근데 그거 알아? 예전에는 거식증하고 폭식증을 막 칼같이 구분해서 진단하고 막 치료하고 그랬거든? 근데 가만 보니까 왜 어떤 사람이 미친 듯이 안 먹어가지고 저체중 되면 거식증. 근데 갑자기 막 먹어. 살찌면 폭식증. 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요즘에는 이거를 크게 구분 짓기보다는 하나의 큰 카테고리, 식이장애 혹은 섭식장애로 묶어서 접근하고 있어. 자, 그러면 대체 이 병 왜 생기는 걸까? 사실 그 답은 뭐 딱 하나라고 말하긴 좀 어려워. 우리 정신건강의학과의 질환들 대부분 생물학적, 심리적, 환경적 뭐 이런 게 다 결합돼서 발생돼. 아예 하나씩 쉽게 얘기해볼게. 자, 먼저 타고난 기질이나 체질의 성격이 있을 거야. 근데 유난히 강박적이고 예민하고 그다음에 막 불안함이 높고 완벽주의적 성향이 강한 친구들한테 잘 생겨. 이 친구들은 뭐 다른 사람들의 평판에 신경을 많이 쓰거나 그다음에 다이어트를 할 때도 겁나 완벽주의적으로 빡세게 하는 거야. 그러다가 거식증이 온다. 그다음에 심리학적으로는 사실 자존감이 문제야. 자존감이 낮거나 자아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은 친구들. 그러니까는 내면이 자신감이 없는 친구들이 아무래도 겉에 보여지는 거에 좀 더 집착하게 되겠지. 자, 그러다가 어느 날 살이 빠지니까 어, 야, 너 왜 이렇게 살 빠졌어? 야, 왜 이렇게 예뻐졌어? 이렇게 사람들이 막 주목을 해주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더 집착하게 돼. 딱 그럴 또 이런 게 있어. 인생은 답답하고 막막하지 내 뜻대로 되는 게 없어. 근데 어, 체중은 뭔가 내 맘대로 좀 조절이 되잖아. 그래서 성취감이나 효능감을 얻으려고 체중 감량에 집착하는 경우가 있어. 이런 게 다 심리적 요인이야. 자, 마지막으로 환경적 요인은 우리 외모지상주의, 어, 다이어트 문화, 마른 거를 선호하는 그런 문화 때문에 생겨. 우리 아이돌 친구들 봐봐라. 그 뼈밖에 없잖니. 쌤이 실제로 봤는데, 아, 쌤 반의 반이야. 진짜 화면에서 그렇게 마를 정도면 얼마나 말랐겠어. 근데 사실 예쁘고 멋있어 보여. 그러니까 동경하게 되지. 근데 사실은 저체중이고 비정상인 거야. 근데 여기에 또 위험한 부분이 있다? 요즘에 친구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막 무작정 굶는 독한 다이어트를 하게 돼. 그러면은 폭식증에 빠질 위험성이 더 커져.
옛날에 미국에서 미네소타 이런 데서 사람들 막 우르르 모아놓고 몇 달간 밥을 적게 주는 실험을 한 적이 있어. 그때 세상 막 기분 좋고 막 우 신났던 사람들이 나중에는 늘 예민해지고 막 짜증나고 막 음식만 보면 미친 듯이 폭식을 하더래. 왜 그렇겠어? 당연해. 너무 굶으니까 극심한 배고픔을 겪으면서 음식에 오히려 더 집착하게 되거든. 그리고 폭식을 한번 딱 하게 되잖아? 그럼 갑자기 도파민이 확 나오면서 막, 막 기분이 막 좋아져. 그리고 폭식 한번 해본 친구도 다 알겠지만 막 우리가 무아지경을 먹게 되면은 막, 뭐 우걱우걱 먹으면서 아무 생각이 없어지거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현실로부터 도피하게 된 거지. 어, 근데 문제는 말이야, 그거는 한순간이야. 그 폭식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막 자책감이 들고 더 우울해지고 막 화가 나고 수치심을 느껴. 그리고 살이 찔까봐 불안해서 억지로 구토를 하게 돼. 자, 그러면 이렇게 아, 무서워, 어? 위험할 수 있는 거식증과 폭식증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방법 뭘까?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해. 치료는 식이장애 그 자체에 대한 치료와 더불어서 전반적인 심리치료를 같이 병행해야 해. 이게 어, two-track treatment라고도 하거든.
오.
이제 꼭 영어 쓸 때만 이러더라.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자존감이야. 넷플릭스를 가면 이런 영화가 있다. I feel pretty. 이게 주인공이 좀 이렇게 덩치가 나처 있거든. 근데 나는 막 뚱뚱하다고 막, 막 자신감이 없고 항상 주눅 들어있고 우울해 있는데 어느 날 머리를 탁 같이 와야. 그러니까 이상하게 내 눈에, 그러니까 자기 눈에만 거울로 비친 내 모습이 너무 예뻐. 그 갑자기 막, 어, 나 거울만 보면 막 날씬하고 장원영 같은 미인으로 보이는 거야. 어, 그때부터 어떻게 되냐. 이 사람이 늘 웃으면서 자신감이 생기고, 어, 난 너무 예쁘잖아. 누가 날 보고 웃으면, 어, 내가 예뻐서 그래. 어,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다 자기를 좋아해줘. 근데 그 모습들이 정말 매력적이야. 니네 이 영화 꼭 봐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어, 내가 뚱뚱하든 마르든 예쁘든 못생겼든 어, 내 눈에는 내가 최고야. 난 다 괜찮아. 내가 너무 좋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알겠지? 아, 사실 이거 어른들도 쉽지 않아. 근데 당연히 너희들은 더 어렵겠지? 근데 세상에 그 어떤 비싼 약보다 이게 가장 효과적이야. 그래서 꼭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내 자신을 예뻐해주기. 할 수 있지?
네, 토닥토닥.
토닥토닥. 거식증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할게. 아까 정신과에서 가장 사망률이 높은 질환이 거식증이라 했잖아. 근데 너네 거식증으로 사망하는 사람의 사분의 일은 사실 극단적 선택으로 인한 사망이래. 이게 왜 그러냐면 근본적인 자존감, 정체성에 대한 심리치료를 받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너무 혐오하고 있잖아.
그래서 식이장애는 식이습관 개선뿐만 아니라 자존감을 단단하게 만드는 심리치료가 꼭 병행되어야 효과가 있어. 자, 그리고 너네 진짜 무서운 거 있다. 나중에는 음식을 먹고 싶어도 몸이 거부를 할 수가 있어. 아예 삼키지를 못하거나 뭘 하나 먹으면 하루 종일 막 토하는 경우가 있어. 이게 실제로 쌤이 전공의 때 담당했던 환자가 그랬어. 키가 백팔십이 넘는 남자 청소년이었는데 처음에 무리한 다이어트로 구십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까지 급하게 뺀. 그러다 그만 거식증에 걸렸지. 이 친구는 이제 먹고 싶은데도 음식을 삼키기만 해도 막 다 구역질이 나서 결국 삼십구 킬로그램까지 빠져서 병원에 응급 입원하게 됐어. 청소년 식이장애의 경우에는 사실 처음에는 부모님도 잘 몰라. 어, 그냥 우리 애가 먹는 걸 조절하나? 다이어트 하나? 이렇게 지켜보는데 나중에 정말 살이 빠지다 빠지다가 생명이 위험할 지경까지 돼서야 병원에 오는 경우가 많아. 그러면은 막 이 친구처럼 아예 입원을 해서 막 콧줄로 영양분을 공급하고 아, 그렇게 해야 돼. 얼마나 괴롭겠니. 그래서 식이장애는 사실 어릴수록 치료 효과가 좋은 몇 안 되는 질환이야. 그래서 빨리 치료를 받는 게 너무 중요한데 문제는 우리 친구들은 성인들하고 다르게 대부분 스스로 치료받을 생각 잘 안 해. 나는, 어, 나는 지금 마른 상태가 좋아요. 이게 뭐가 문제야? 이렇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문제인 건 알지만 그래도 살을 빼고 싶은데 이런 욕구는 그대로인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쌤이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이기도 해. 우리 친구들이 이 병이 왜 무섭고 이걸 왜 치료해야 하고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지를 잘 알았으면 좋겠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쌤이 딱 세 가지만 제안을 할게. 자, 첫 번째, 적은 양이더라도 하루 세 끼 규칙적인 식사 꼭 해야 돼. 중간중간에 허기가 지지 않도록 건강한 간식을 먹는 것도 좋아. 두 번째, 식사 일기를 써보자. 오늘 내가 얼마나 먹었는지, 어떤 걸 참았는지 기록해보는 것도 도움이 돼. 자, 마지막으로 심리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았던 걸 하나하나씩 살펴보는 거야. 자존감, 대인관계, 학업, 부모, 정체성. 아, 물론 한꺼번에 어떻게 해결할 순 없지만 가장 중요한 것부터 하나씩 살펴보는 거지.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우리끼리 서로 약속 좀 하자. 이거 영상 보는 친구들끼리 이거 약속하는 거야. 야, 이제 애들끼리 서로 뚱뚱하다고 그러지 마. 야, 니네는 평생 날씬할 것 같아. 쌤도 야, 예전에는 살찔 줄 몰랐어, 임마. 그냥 냅둬. 지가 제일 잘 알아. 자, 그래서 우리 서로 외모 지적하지 말자. 그리고 혹시라도 누가 외모 지적해? 이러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예, 너나 잘하세요. 그 쌤은 이번 영상 준비하면서 사실 우리 식이장애를 겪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한 명 한 명 그냥 안아주고 싶다는 생각했어. 그리고 이 말을 꼭 해주고 싶거든. 얘들아, 너희들은 너네 존재만으로도 충분히 소중한 존재야. 그걸 절대 잊지 마. 안녕!